안녕하세요. 6500rpm입니다. 매년 겨울이 다가오면 겨울용 타이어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기사와 영상들이 꾸준히 올라오는데요. 눈길이나 빙판길에서는 후륜차, 전륜차, 사륜차 가리지 않고 겨울용 타이어가 정답인 건 의심의 여지 없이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눈이 안 와도 겨울용 타이어가 정답일까요? 유튜브에 이미 많은 분들이 직접 실험을 해서 의미 있는 결과들을 보여주셨지만 차도 타이어도 결국 제조사에서 가장 많이 테스트해보고 가장 잘 알고 있겠죠. 검색만 잘하면 유명 타이어 제조사의 데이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종합하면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마른 노면과 젖은 노면 모두 추울 땐 겨울용, 더울 땐 여름용 타이어가 제동거리가 짧다. 온도가 낮을수록 그리고 높아질수록 두 타이어의 제동거리 차이가 커진다. 눈길이나 빙판길에서는 극단적으로 차이가 벌어진다. 여기서 춥고 덥고의 경계는 업계 기준 영상 7도씨로 정해져 있어서 보통 그 이하의 온도에서는 윈터 타이어의 제동거리가 더 짧다고 설명하는데요. 실제로 타이어 제품별로 적정 온도나 그립 수준이 다르므로 온도나 제동거리 숫자보다는 온도에 따라 성능이 이렇게 변하더라 하는 경향을 기억하시는 편이 적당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름용 타이어와 겨울용 타이어의 제동거리 몇 미터 차이가 위급한 순간에는 큰 차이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 정도 차이는 평소 마른 노면과 젖은 노면의 제동거리 차이보다 적은 수준입니다. 일상주행에서 차이를 느끼기 힘들다는 의미죠. 비 오면 미끄럽다고 빗길용 타이어를 쓰라고 하진 않잖아요. 다만 빗길엔 위험하다는 것을 미리 경고하고 평소보다 서행하도록 안전운행을 유도합니다. 마찬가지로 눈길과 빙판길만 아니라면 여름용 타이어로 겨울을 나는 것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겨울용 타이어의 장점을 나열하면서 겨울에 무조건 껴야 한다고 말하기보다 앞선 비교 영상처럼 다양한 환경에서 이만큼 성능 차이가 나는데 그 차이가 나에게 필요한가를 각자 생각해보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겨울용 타이어가 필요하다면 아마 이런 분들일 겁니다. 겨울에 눈이 오나 얼음이 어나 차 운행을 꼭 해야 한다. 혹시 모를 폭설이나 돌발 회피 상황을 겪을 수 있으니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고 싶다. 한겨울에도 남들보다 빠르게 다녀야 직성이 풀린다. 그 외의 운전자들에게는 겨울용 타이어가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단 여름용 스포츠 타이어로 겨울을 나려면 몇 가지 스킬이 필요한데요. 제일 중요한 건 일기예보를 잘 보고 눈이 오거나 비 온 뒤 결빙 등의 위험한 날을 피해 다니는 겁니다. 나름 피한다고 했는데도 갑자기 폭설이 내린다면 그 다음은 경사가 심한 길을 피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 스킬을 발휘해야 하는데요. 가감속과 조향을 가능한 천천히 해서 하중이동을 최소화하고 가급적 일정 속도를 유지하는 등 가능한 접지력을 잃지 않게 운전하면 무사귀가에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ABS와 자세 제어 장치가 있다면 접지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되고요. 다른 건 있더라도 이거 하나만은 기억하세요. 겨울이든 빗길이든 염화칼슘이든 길이나 타이어가 미끄러워서 위험한 게 아닙니다. 미끄러운 줄 모르고 속도를 줄이지 않아 위험한 겁니다. 미끄럽다는 걸 알면 그에 맞게 서행하여 위험과 사고를 피할 수 있습니다. 같은 이유로 서킷 주행에서도 일단 앞뒤 타이어를 미끄러뜨려 봐야 접지력 한계를 알 수 있어 그에 맞게 본격 어택이 가능하고요. 일반 도로에서는 그럴 수 없으니 가장 안전하게 차를 미끄러뜨릴 수 있는 ABS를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서킷 타는 분들은 한겨울 강추위에도 여름용 타이어를 주로 쓰는데요. 마른 노면에 타이어 예열만 잘한다면 출력도 조금 올라가고 쿨링에도 유리해서 오히려 여름보다 랩 타임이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긴 해도 눈길 빙판길에 여름용 타이어는 차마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눈이나 빙판에 여름용 타이어라면 미끄러운 걸 알더라도 절대적으로 접지력이 모자라서 농담이 아니라 엔진 브레이크로도 차가 돌고 악셀링 없이 idling만으로 휠스핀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자칫 과속방지턱도 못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여름용과 겨울용 타이어에 대해서만 비교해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그냥 사계절 타이어 끼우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간단히 해결될 리가 없겠죠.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종류의 타이어들이 있으니 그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